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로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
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십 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이 있는 붙박이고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다섯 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여섯 규빗이요 셋째 층 벽에 돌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승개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다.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 온 성전 <coughs> 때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아멘. 어, 제 기억에 이제 어릴 적을 기억해 보면요. 어, 문방구에 가면은 문구점 아니고 문방구에 가면 어, 장난감 박스들이 되게 많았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어, 그곳에 보면 이제 뭐 로봇 장난감 총, 미니카 뭐 이런 등등의 장난감들이 있었고 그것들을 이제 무척이나 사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설날만 되면 막 엠십육 비비탄 총을 사서 조립할 그런 날들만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어, 그 당시에 장난감이 요즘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어, 요, 그 당시에는 완제품보다는 조립품이 되게 많았다라는 거예요. 어, 요즘은 이제 레고를 제외하면은 이제 대부분 완성품으로 제작이 되는데, 어, 그래서 이제 뭐 내구성도 더 좋고 그러겠지만 그 당시에는 조금 조립식 장난감이 많았습니다. 어, 조립식 장난감의 어, 단점이 하나 있는데, 예, 조립 장난감을 사고 조립하다 보면요, 어, 저절로 문화 사대주의가 생긴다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의 내수 진작을 위해서라면 국산 제품을 사야지 좋은데, 어, 이게 막 조립을 하다 보면요, 우리나라 게 잘 안 맞아요. 잘 안 맞아서 이렇게 막 문화적 사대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격만 봐도 중국산, 국산, 대만산, 일본산 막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일본산 장난감이 되게 비쌌지만 조립도 잘 되고 완성도가 높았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제품은 잘 맞아서 잘 조립이 되고 어떤 것은 잘 맞지 않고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어, 분명한 것은 공장에서 찍어내는 장난감 하나도요, 치밀한 설계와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하나의 조각들을 세밀하게 만들어야지만 각 부분들이 잘 결합이 된다라는 겁니다. 어, 이런 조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열왕기상 육 장에서는 본격적인 성전 건축이 시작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모습이 마치 조립식 건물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아주 정교하고 치밀하게 짜여진 조립식 건물과 같아요. 어, 칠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어, 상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을 짓는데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뭐 아주 아무것도 안 나지는 않았겠지만요. 그런데 연장 소리, 방망이나 뭐 도끼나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다듬을 것은 다 다듬어서 와서 조립을 했다라는 거예요. 사실 고건축에 있어서 조립하거나 쌓는 방식은 그렇게 대단하거나 특별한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요, 한옥을 지을 때요, 못 없이, 접착제 없이 짓습니다. 기초돌이 있잖아요. 그 위에 나무 기둥을 세울 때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붙이지 않고 원래 그냥 세우는 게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없거든요. 부자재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못, 본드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나무에 이런 잘라진 면을 해서 끼워 넣고 면과 면을 잘 결합되고 연결되도록 끼워 맞추는 형식의 건물로 지었다는 거예요. 그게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조립을 했다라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있다면 각각의 장소에서 다듬어서 가져와서 조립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돌을 다듬습니다. 쉽겠습니까? 어려울 겁니다. 돌을 깎는데 딱 맞춰 깎는 것이 쉬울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쉽게 알 수 있듯이 재료가 돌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각각의 재료가 제각각의 장소에서 가공이 되었습니다. 지금처럼 장비가 좋은 것도 아닌데 절대 쉬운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건물의 설계가 잘 되어야 하겠지만 또 설계대로만 해서 안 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왜냐하면 면과 면이 만나서 조립이 돼야 되는데 돌 같은 재료들은 울퉁불퉁하니까 사실은 이게 안 보고 따로따로 작업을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 면까지 고려하여 다듬어서 조립하였다라는 거예요. 사실 성전의 크기가요, 당시의 이방 신전들과 비교했을 때요, 그렇게 큰 크기가 아니었습니다. 가로 세로 높이가 육십 규빗, 이십 규빗, 삼십 규빗이었어요. 생각보다 작습니다. 우리가 규빗이라 그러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대충 세보니까요, 저희 교회 이 정도 폭에 이것보다 조금 짧은 정도의 크기가 삼 층의 높이로 있는 거예요. 그렇게 큰 크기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의 크기를 요구하신 적이 없어요. 큰 크기의 성전을 원하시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공간의 제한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역대상 이 장 육 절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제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신 성전이 있다면 우리가 구약뿐 아니라 신약을 통틀어 보건대 연결되고 결합된 성전, 각각의 재료가 다른 곳에서 준비가 되었지만 완전히 일치되어지는 성전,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완벽한지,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세밀한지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성전 짓는 이 모습이요, 우리에게 완벽하게 짜여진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완벽하게 조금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가 하는 것을요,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성전 하나만 봐도 그렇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이 어떻게 세워지게 되었습니까? 과거에 있었던 하나하나의 사건이 모여서 솔로몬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본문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사백팔십 년 전 출애굽 사건도 성전의 한 조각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키셨기에 이 자리에 오늘 성전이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그 선택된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한 성전을 짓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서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성전이 세워진 곳을 나타내는 두 가지의 지명이 나오는데요. 모리아산과 오르난 타작마당이에요. 오르난 타작마당이 어디입니까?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서는 다윗이 인구조사를 함으로 인해서요, 하나님께서 진노를 하셨고 다윗이 그곳에서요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던 장소입니다. 회개의 제사를 드렸던 장소라는 거예요. 모리아산은 어떤 곳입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곳입니다. 희생의 장소, 회개의 장소. 그 장소에 하나님께서 성전을 세우시는 거예요.
우리는 화려하고 멋진 것에 집착하기 쉽습니다. 몇 평인데 크기에 집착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냥 세워진 것 같고 그냥 시기가 되어져서 하는 일 같아 보이지만 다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요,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구약에서 일어난 제각각의 사건이지만 큰 의미 없어 보였고 매번 하던 회개인 것 같아 보이고 하나님의 시험 같아 보이지만 그것이 모여서 하나의 성전으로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놀라운 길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 내 계획 안에 있어. 오늘날 성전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성전이죠. 하나님은 우리 하나하나를 성전으로 세우기 위하여서 수많은 완벽한 조각들을요, 하나하나 준비하셨고 지금도 준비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있어서 억울한 일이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요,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가 돌아보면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나갈 때는 모르지만 돌아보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완벽한 흔적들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를 회개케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삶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흔적들을요, 우리의 삶 곳곳에 남겨두셨습니다. 때로는 실패한 것 같고 때로는 나의 연약함에 몸서리 쳐지지만 하나님은 완벽한 계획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의 한 조각 한 조각을 다듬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으로, 온전한 성전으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그 은혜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 삶이요, 하나님께서 다듬어 가시는 한 조각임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손에 들려 있고 우리의 삶은 오늘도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안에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조각조각을 다듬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기도하실 때는 우리의 삶 가운데 세밀하게 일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는 안내부를 위하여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사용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하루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을 믿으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에 이 작은 조각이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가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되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 앞에서 온전하게 이루어가시는 과정임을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완전한 계획을 믿으며 하나님, 때로는 나의 한 조각이 불만족스럽고 때로는 나의 한 조각이 그 다듬는 그 정에 아버지 하나님 아파 몸서리 쳐질지라도 하나님 오늘 하루 아버지 하나님 주여 담대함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완전하신 계획을 믿으며 하나님 믿음으로 오늘 하루 굳건히 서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 믿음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세워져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의 문제와 시험이 우리에게 닥치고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의 삶의 고충들이 하나님 우리 앞에 놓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우리가 주의 손 위에 있음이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심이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을 덮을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용기 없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께서 용기를 더하시고 담대함 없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주께서 우리의 마음에 담대함을 더하셔서 하... <coughs> 하나님 더욱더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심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한 조각 한 조각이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루어 가시는 한 조각이 되어 아버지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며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 조각 한 조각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조각되어질 때마다 연결되고 결합되어질 때마다 주의 살아계심을 끊임없이 고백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감사함을 끊임없이 고백하게 하시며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그 귀한 걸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다 내 계획 안에 있다. 다 내 계획 안에 있다. 주의 그 음성을 들으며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신뢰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해야 하는 것, 멋지고 화려한 것, 우리가 해야 할 일에 <coughs> 집착 하기 쉬우나 하나님 우리의 해야 할 일보다 아버지 주의 행하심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바라 정말 행하심을 바라볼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주의 크신 능력이 아버지 하나님 삶의 현실이 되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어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주여 고백되어 나누어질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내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아버지 하나님 맞이하는 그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 해와 같이 빛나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각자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주관하여 주사 아버지 하나님 그 삶 속에서 주의 인도하심의 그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누리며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살아낼 수 있는 안내부가 되어지게 하시고.